입맞춤, 우정의 표시인 이 몸짓으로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배신 가운데 하나가 확정되었다. 그리고 거의 2000년 전에 그 일을 저지른 인물의 이름은 배신자의 대명사가 되었다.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그는 예수의 추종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지만 동시에 그를 적들의 손에 넘긴 인물이기도 했다. 그리고 결국 그는 그 일을 후회했다. 유다는 12사도 가운데 한 사람이었고 공동체에서 신뢰받는 인물이었다. 그만큼 그는 재정을 맡은 회계로서 그들의 돈을 관리했다. 그 시절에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위험한 일이었다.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군인들은 늘 감시하고 있었고 작은 소요 하나만으로도 봉기로 번질 수 있었다. 유다는 예수가 행한 기적과 가르침, 그리고 그가 맞닥뜨린 충돌을 가까이에서 보았다. 그럼에도 그의 이야기는 단 하나의 사건, 곧 배신으로 영원히 각인되었다. 장면을 떠올려 보라. 예루살렘은 유월절 축제를 맞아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고 거리마다 군중이 넘쳤으며 로마 군인들이 도처에 있었다. 예수는 막 도시에 도착해 성전에서 장사꾼들을 꾸짖었다. 그 때문에 대제사장들은 사람들의 눈을 끌지 않고 그를 체포하고자 했다. 그들에게는 내부자가 필요했다. 밤에 군중을 피해 예수가 어디에 있는지 아는 사람 말이다. 그 사람이 바로 유다였다. 그러나 그는 왜 그런 일을 했을까? 오늘날까지도 사람들은 그 이유를 논쟁한다. 성경은 동기가 돈이었다고 말한다. 은화 30닢이었다. 또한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은 그 순간 사탄이 유다에게 들어갔다고 기록하며 그때의 악의 힘을 보여준다. 다른 해석들도 있다. 어쩌면 유다는 실망했을지도 모른다. 그는 예수가 로마인들을 몰아낼 전사 지도자가 되기를 기대했을 수 있다. 그러나 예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나라를 말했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가르쳤다. 유다에게 그것은 약함처럼 들렸을지도 모른다. 어떤 이들은 그가 궁지에 몰렸을 때 예수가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도록 강요하려 했다고 본다. 또 다른 이들은 그가 단순히 두려움을 느꼈거나 끊임없는 감시 속에서 사는 삶에 지쳤다고 생각한다. 이러한 생각들 가운데 어느 것도 그의 죄책을 지워주지는 않지만 그가 받았던 압박을 이해하는 데에는 도움이 된다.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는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배신할 것이다라고 경고했다. 식탁에는 혼란이 휩쓸었다. 그럼에도 그들은 겟세마네라 불리는 동산으로 갔다. 예수가 기도하고 있는 동안 유다는 경비병들과 함께 도착했다. 누구를 체포해야 하는지 알리는 표시는 입맞춤이었다. 이는 애정과 존경의 몸짓으로 한 사람을 죽음으로 넘기기 위해 사용되었다.
체포 이후 유다는 한동안 모습을 감춘다. 다시 나타났을 때 그는 자신의 후회를 드러낸다. 그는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죄 없는 사람을 배신했습니다. 라고 말하며 돈을 돌려주려 한다. 그러나 제사장들은 개의치 않았다. 절망에 빠진 유다는 성전 바닥에 은화를 내던졌다. 그의 최후에 대해서는 두 가지 전승이 있다. 하나는 그가 스스로 목을 매달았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같은 돈으로 산 밭에서 비극적으로 죽었다는 것이다. 어느 쪽이든 이미 벌어진 일은 되돌릴 수 없었다. 그렇다면 왜 유다는 예수를 배신했을까? 은화 30닢은 큰 재산이 아니었다. 정치적 이유였을까? 혁명을 원했다면 평화를 택한 예수의 길이 그를 좌절하게 했을까? 그렇다면 운명은 어떠했을까? 예수는 이미 자신이 배신당할 것을 알고 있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였다면 유다는 자신이 한 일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 아니면 다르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 신의 계획과 인간의 선택 사이에 그 긴장이야말로 유다를 이토록 인상적인 인물로 만든다. 유다가 유일하게 실패한 인물이 아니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베드로는 예수를 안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다. 다른 제자들은 두려움에 도망쳤다. 큰 차이는 그 이후에 무엇을 했느냐에 있다. 베드로는 울고 회개하며 다시 시작했다. 유다는 죄책감에 사로잡혀 출구를 보지 못했다. 기독교 역사에서 유다의 배신은 십자가 처형이 이루어지기 위한 필수적인 단계로 여겨져 왔다. 그렇다고 그가 비극적 영웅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사람들의 잘못된 선택이 훨씬 더 큰 무언가의 일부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결국 유다는 죄책, 운명, 그리고 용서의 가능성에 대한 거대한 물음표로 남아있다.